사구팔구 티비. 네, 안녕하세요. 사구팔구입니다. 오늘은 사 강, 어, 이천이십일 년에 투자해야 되는 종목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해요. 아무래도 지금 이천이십 년이 얼마 남지도 않았고, 음, 내년에 이제 가장 좀 빠르게 주목을 받을 만한 섹터랑 종목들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려고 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어, 먼저 목차로는, 어, C, 씨이에스 관련주, 어, 세스 관련주인데 발음을 좀 조심해야 돼서 지금 잠깐 멈칫했어요. 어, 세스 관련주랑 제이피모간 헬스케어 관련주들, 그리고 그 관련주들에 대한 차트를 좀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스 관련주는 이제 세스가 뭐냐면은 Consumer Technolo-, Technology Association의 약자인데요. 이게 천구백육십칠 년도부터 이뤄진 이제, 어, 전시회예요. 그래서 세계의 각국의 국가들의 준수하는 그런 기업들이 모여서 우리 회사는 어떤 기술력으로 올 한 해를 이런 식으로 혁신을 일으키겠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발표를 하고, 기술력에 대한 테스트, 뭐 기술력에 대한 수출, 제품 장비에 대한 수출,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는 그런 컨퍼런스인데, 이게 지금 매년 이루어지다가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오, 어, 내년에는 비대면으로, 어, 인터넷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원래는 항상 라스베가스에서 오프라인으로 진행이 되었었고, 약, 어, 사천사백 개 업체가 참여를 하고 한 십구만 명 정도가 이제 관람객들이 참여를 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근데 올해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원래 일정도 오 일이 지금 연기가 되어서 십일 일부터 십사 일로 지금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 이 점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천구백육십칠 년도 이후에 계속 우리의 기술이 이제 어떻게, 어, 발전하고 있는지, 기업의 기술력이 어떻게 혁신적으로 발전해 나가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정말 커다란 컨퍼런스로서 아마 내년에도 똑같이 반도체, 뭐 파이브지, 자율주행, 로봇 이 분야가 아무래도 유망한 섹터로 이뤄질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제 파이브지가 아니라 식스지의 이제 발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파이브지 관련주들도 아마 내년에 또 새로운 시세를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어, 파이, 자율주행이랑 파이브지, 파이브지는 항상 이렇게 같이 가야 되는 섹터예요. 왜냐, 왜냐면 자율주행이 이루어지려면 기본적으로 인터넷이 돼야 되는데, 뭐 엘티이 속도보다는 자율, 어, 파이브지 속도로 더 빠르게 이제 처리가 가능해지니까 그 두 가지의 섹터는 항상 시세를 같이 살펴보셔야 되고, 뭐 예를 들어서 오늘 자율주행 테마가 떴는데 그럼 그 다음 날에는 파이브지 섹터가 뜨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항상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으셔야 됩니다.
어, 우리나라를 대표할 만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대기업 회사로서 삼성전자랑 엘지전자가 있잖아요. 어, 이번에 삼성전자는 모두를 위한, 어, 모두를 위한 보다 나은 일상, Better Normal for All이라는 어, 문구를 가지고 참여를 한다고 합니다. 사람 중심의 기술 혁신으로 기여를 해서 어, 인공지능, 사물 인터넷, 파이브지, 갤럭시 에스 이십일이 이제 공개가 십사 일 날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 컨퍼런스의 발표 이후에 좀, 어, 갤럭시 에스 이십일을 발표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알아두셔야 되는 게 삼성 퀀텀 미니, 어, 엘이디 티비가 나오게 되어서 이 미니 엘이디 티비 시장을 어떤 식으로, 어, 활용할지에 대한 것도 주목해야 될 섹터인데, 이 엘이디 시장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드리자면은, 지금 엘시디 시장이 있고 오엘이디 시장이 있잖아요. 근데 엘시디 시장은 지금 투자를 많이 안 하는 이유가 확실히 오엘이디가 기술력도 더 좋고, 어, 제품의 품질도 더 좋아서 그쪽으로 나가야 되는 게 맞는데, 오엘이디가 아무래도 조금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그 가격대에 맞는 좀 수요가 많고, 가격 오엘이디보다는 가격이 조금 저렴한 거의 대체 방안으로 나온 게 이제 미니 엘이디 티비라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미니 엘이디는 이제 엘이디를, 어, 조그맣게 여러, 여러 번 이제 새겨서 그 시-, 디스플레이나 이런 쪽을 오엘이디에 가깝게 조금 더 제품을 구현하는 그런 시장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L, 어, 미니 엘이디에 관련된 관련주들도 이따가 같이 살펴볼 텐데요. 어, 엘지전자 같은 경우에는 고객의 삶과 혁신, 인공지능, 엘지, 어, 싱큐를 활용해서 그 기술력을 아무래도 보여줄 것 같고, 그리고, 어, 엘지전자가 아무래도 좀 더 강세인 그 롤, rollable 티비, 그리고 뭐 롤, rollable 폰 뭐 이런 것들이 좀 나와서, 어, 엘지 오브제 컬렉션으로 공간 인테리어를 활용한 또 그런 가전제품들이나 아니면 뭐 에이아이가 적용되어 있는 세탁기 뭐 이런 것들이 나올 것 같고, 로봇 신기술도 이번에 표현을 한다고 하니까요. 그거에 대해서 어떤 기술력을 가지고 어떻게 표출을 하는지 좀 주목하게, 주목, 주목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미니 엘이디 티비 관련주를 조금 가지고 와봤는데, 일단은 서울반도체가 엘이디 패키징 세계, 세계 사 위예요. 어, 기술도 좋고 특허도 많이 가지고 있어서 서울반도체 이따 차트를 같이 보시면 알-, 아시겠지만, 어, 지금 계속 연이어서 상승하고 있는 추세이고, 어, 서울바이오시스는 이제 서울반도체 자회사인데 엘이디 칩을 공급하는 회사고, 어, 루멘스라는 엘이디 패키징 회사, 일진 디스플레이, 뭐 엘이디 칩 재료 사파이어 웨이퍼 공급을 한다는 걸로 알려져 있고, 실리콘웍스도 이제 엘지 디스플레이양 오엘이디 공급을 하고 있는 업체로서 관련주에 넣었고, 어, 한, 그 밖에 한솔테크닉스, 레이크 머티리얼즈, 코세스, 우리엔엘 이런 관련주들이 있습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시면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관련주예요. 제이피모건도 마찬가지로 십일 일부터 십사 일까지로 내년에 예정이 되어 있는데, 요 행사도 지금 거의 매년 이뤄지고 있는 행사여서 제가 알기로는 아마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아마 진행했던 그런 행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매년, 매년 초에 조금 기술 수출이나 이런 계약건 공시가 뜨면 항상 주식의 시세를 떠, 어, 시세를 줬던 걸로 기억해서 제가 기억하기로 아마 작년에 알테오젠이랑, 어, 에이비엘 바이오가 크게 이 기술 수출로 인해서 상승을 했었던 걸로 기억, 기억이 나는데, 어, 지금 같이 보실 이제 종목들은 한올바이오파마, 어, 이게 다 무슨 플랫폼들이나 뭐 기술의 파이프라인의 이름이다 보니까 제가 좀 조사를 해왔는데, 어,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 임상 이상이랑, 어, 테드 임상 이비 결과 발표, 그리고 엠지 삼상 진입이 내년 상반기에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스코텍 같은 경우에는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 결과 발표가 예상이 되어 있고, 한미약품도, 어, 롤, 롤론티스 승인이 예정되어 있고, 어, 엔에이에스에이치 환자 대상 임상 이상 topline 결과 발표가 내년 상반기에 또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베링거, 어, 인겔하임에 기술 수출한 저, 저 와이에이치 이오칠이사라는 플랫폼이 상반기 내에 일, 임상 일상을 진입한다고 하니까요. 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에이비엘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매년 뭐 기술 수출에 대해서 항상 말이 많은 종목인데, 저 종목은 제가 알기로는 알테오젠이랑 비슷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어, 알테오젠이 뭐 기술 수출이 났다고 하면은 에이비엘 바이오 쪽에서도 조금 호재가 써-, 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플랫폼인 에이비엘 삼공일이 내년 상반기에 영장류 대상으로 결과를 확인한다고 하니까 저것도 좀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에스씨엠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면역세포 치료제를, 어, 내년, 어, 임-, 임상 일상 결과를 발표할 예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메드팩토 같은 경우에는 대장암이랑 키트루다 병용 대장암 임상 이상 결과 발표가 내년 상반기 안에 어, 예정이 되어 있고, 레고캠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시세를 주고 있는 종목이어서 저도 단타로 조금 수익을 보는 종목이긴 한데요. 어, 에이디씨 플랫폼 최초 임상 시험 결과가, 어, 유방암 환자 임상 결과가 내년 이 분기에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그 시간 내에 뭐 구-, 단타 구간을 주거나 눌림목이, 눌림목을 준다면 좀 단타를 지속적으로 할 예정입니다. 어, 그 밖에 뭐 크리스탈 지노믹스 같은 경우에는 저번 주 금요일 날에, 어, 제이피모건에서 초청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 보도가 나오면서 약 팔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그런 흐름세를 보여주었고, 뭐 에이치엘비, 제넥신, 종근당, 알테오젠, 뭐 지트리비엔티, 티움바이오, 셀트리온, 셀리버리, 중외제약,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워낙 유명한 바이오 관련주이기도 하고, 뭐 그 밖에 뭐 따로 차트를 저랑 살펴보시기보다는 어 직접 한번 찾아보시면서 요런 관-, 요런 곳들도 관련주로 엮여 있구나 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실전 차트인데요. 제가 에이치티에스를 같이 켜서 일단은, 어, 미니 엘이디 티비, 어, 미니 엘이디 관련주들을 좀 살펴볼 건데, 먼저 삼성전자를 같이 살펴보시면 삼성전자는 지금 연이어서 계속 신고가를 쓰고 있는 그런 패턴의 차트예요. 그래서 지금 진입을 하기에는 조금 어렵, 어려움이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엘지전자가 원래는 육만 원에서 팔만 원 사이에 박스권을 그려주는 그런 주가였어요. 사실 지금 월봉으로 보시면은 육만 원에서 팔만 원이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요, 요 육만 원 구간에서 그리고 팔만 원, 음, 요 팔만 원 구간에서 계속 움직이는 종목이었어서, 어, 뭐 육만 원 초반이 오거나 칠만 원 초반이 오면 항상 주워서 뭐 팔만 원대에 팔고 이런 단타, 단타, 단기 스윙으로 조금 들어갔었던 종목이긴 한데, 지금 뭐 신고가가 십사만 원이니까 일봉으로 봐서 좀 많이 오르긴 했는데, 그나마 그래도 엘지전자가 조금 덜 오르지 않나 삼성전자에 비해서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 뭐 미니 엘이디 관련주들이 많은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서울반도체가 일단 봐야 되는 종목이기도 하고, 어, 요 종목도 지금 연이어서 우상향하고 있는 차트를 그리고 있어서, 어, 눌림목이 오거나 아니면 좀 단타 구간이, 자기가 생각하는 단타 구간이 왔을 때 좀 잡아보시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것 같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레이크 머티리얼즈 이 종목이 조금 더 단타에 어울리는 종목인 것 같아요. 큰 화면으로 보시면은 지금, 어, 십이월 사일 날에 거래량이 터진 이후에 요 구간에서 횡보를 하고 있어서 지금 저도 수익 중인 종목이기도 한데 계속해서 장난을 치는 것 같더라고요. 이 종목이 이제 사람들한테 조금 알려지기 시작했고, 그리고 단타 시세를 한번 줬던 종목이기도 해서 지금 아무래도 N자 패턴으로 좀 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조금 더 크게 상승하는 그런 타이밍을 재서 좀 세력들이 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단타로 괜찮을 것 같은 종목이 우리엔엘인데, 이 종목도 제가 지금 계속 홀딩을 하고 있는 종목인데, 어, 이낙연 관련주로도 엮여있는 그런 테마도 있고, 지금 지속해서 요 구간에서 박스권 행사하면서 N자 패턴을 그릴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서, 어, 지지라인으로 보이는 구간은 뭐 천삼백 원, 천삼백칠십 원 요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자리 오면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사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 어, 아시면 좋을 것 같고, 제이피모간 관련주나 뭐 내년 상반기에 좀 호황일 것 같은 그런 종목들을 다 보기에는 어려워서 몇 가지 좀 뽑아왔는데, 일단은 크리스탈 지노믹스라는 종목이 어, 금요일 날에 팔 퍼센트 상승률이 나왔어요. 장중에 십일 퍼센트까지 올랐는데 지금 바닥 구간의 추세를 이탈하고 새로운 시세를 좀 낼 것 같은 그런 자리매김을 하고 있어서, 예를 들어서 뭐 월요일 날에 좀 눌림이 오거나 아니면 좀 육십일 선에 가까이 뭐 만 육천 원대, 만 칠천 원대, 이때 만 육천오백 원 정도가 오면은 아마 매수를 할 예, 어, 예정입니다. 이 종목은. 그리고 에이비엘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어, 횡보하고 있던 그런, 어, 장, 박스권을 좀 뚫는 모습이에요. 지금 계속 요 구간에서 이, 이 박스 구간을 지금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가 지금 어, 엊그제부터 목요일부터 계속 시세를 주, 주기 시작해서 아무래도 조금 이거, 이 종목은 스윙으로 조금 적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씨엠 생명과학도 지금 상승하고 나서 눌림목을 주었는데 이 종목도 지금 어, 위에 매물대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괜찮은 종목인 것 같아요. 뭐 신규 상장주이기도 하고 상장한 지 얼마 안 되기도 했고 다시 잡아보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계속적으로 단타를 하고 있는 거는 레고캠, 어, 레고캠 바이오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도 지금 매물대가 없어서 단타로 만약에 데이트레이더라시면은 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면 좋은 종목인 것 같습니다. 주봉을 봐도 뭐 월봉을 봐도 깨끗하게 지금 계속 신고가를 쓰는 패턴의 종목이어서 눌림목이 왔을 때 조금 잡아보는 것도 하나의 좋은 전략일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사 강으로 강의를 이만 마치도록 하고요. 내년에 또 좋은 종목으로 스윙을 뭐 하셔서 크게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다음번 오 강 강의에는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